볼트를 풀어줍니다. 볼트는 십자 드라이버를 이용해서 한 군데, 여기 두 군데를 풀어서 카바를 열어줍니다. 열어주고 요 검정색 있는 보호 카바가 요 마이너스, 그리고 여기는 빨간색 쪽은 플러스가 되겠습니다. 여기도 십자 드라이버를 이용해서 먼저 마이너스 풀 때는 먼저 마이너스를 먼저 풀어줍니다. 시동을 우선 꺼놓고 마이너스를 풀어서 이 자체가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마이너스를 항상 먼저 풀어서 빼줍니다. 마이너스를 먼저 풀어놓고 잘 옆으로 이렇게 제껴 놓습니다. 그 다음에 플러스, 플러스를 마-, 플러스 드라이브로 돌려서 이제 풀어줍니다.
풀어서 볼트를 빼줍니다. 그래서 플러스도 이렇게 제껴 놓고 배터리를, 배터리를 이제 빼주면 되겠습니다. 이거는 원래 달려있는 십이 볼트 육 암페어용, 이번에 구입한 십이 볼트 십 암페어용 암페어를 좀 더 큰 것을 구매를 해봤습니다. 좀 크기 차이가 조금 한 일 센티미터 정도 높이 차이가 좀 있네요. 가로는 똑같은 것 같은데 높이가 일 센티미터 정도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장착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넣었는데 살짝 앞쪽이 좀 높은 감이 있네요. 그래서 밑에 있는 스티로폼을 제거한 후에 넣어 주었습니다. 이 카바가 일단 다 끼는지 확인 먼저 해 보겠습니다. 카바가 조금 불룩하게, 요, 이쪽 면이 앞쪽이 좀 불룩하게 좀 되네요. 불룩하게 되는데 요거는 좀 감안을 해서 닫아야 되겠네요. 테스트 해보겠습니다. 걸리나. 시동을 켜고 시동을 켜고 예, 정상적으로 걸렸습니다. 굿.